야, 이거 총 다 먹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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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총 4kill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총 4킬 혼자 먹어! 씨! 다 했어, 다 했어. 그쪽에 나 죽인 애 있었어.
뭐?
<laughs> 우리한테는 아직 이른데 무리라고.
도전 안 했어, 도전.
나 도전을 안 해줬다, 도전.
도전 안 했어, 도전! 마블링가니 안녕하세요. 추천이랑 주차 탐 한번 부탁드릴게요. 추천이랑 주차 정도 괜찮잖아. 전자녀 되는데요? 전자녀 돼요, 전자녀 돼. 아, 소리가 작게 들려요? 잠시만요. <coughs> 아, 잠깐만. 아, 나 속 쓰려. 아. 이건 채팅 내용인데? 몰라, 일단 저장하고. 홀스님! 미션 뭡니까? 에란겔 밀배고 제가 낸 미션 한 분 성공. 오케이. 마블링 안녕하세요. 채팅 내용이 듣고 싶은 건데. 아, 그러니까 이제 별풍선 주고 전자녀가 이제 나오는 것까지는 돼 있는데 그냥 일반 채팅은 안 돼 있어.
아, 그래 됐어.
이거 에란겔 몇 킬 해야 돼요? 밀배 몇 킬? 야, 이거 킬이고 나발이고 지금 진짜 오늘 진짜 안 돼.
오늘만 안 되는 거 확실합니까?
둘이 합쳐서 4kill 오케이! 조용. 아,
당신은 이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하세요. 앞만 보고.
나 이제 잠깐.
어?
뭐 말인지 알겠어. 사막은 뜨뜨지 오케이.
오케이!
아, 10개, 아, 10개.
4kill 갑니다.
채팅 치면 나올 텐데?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대신해드릴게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소리 더 커졌죠? 안 커졌어요? 커졌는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야.
무조건.
아니, 지금 소리 들리잖아. 와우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나오지 않아요?
저거 채팅을 치면은 채팅을 읽어줘.
채팅. 그러니까 그 채팅 빨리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근데 모르는데, 별풍선 처음 받아가지고. 아니, 이거 별풍선 쏘고 바로 채팅하면 안 돼요? 별풍선 쏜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15초 안으로?
한번 테스트 해봐봐. 해봐. 될 거야. 진짜 무조건 돼. 안 될 수가 없어, 이제. 됐죠? 됐죠? 안 되나? 됐죠? 안 됐어? 됐죠? 됐죠? 된 건가? 안 돼? 안, 또 안 돼? 안 돼?
이제.
나 안 해. 나 저거 세팅하려고.
¿Dónde voy?
안 해.
¿Dónde voy?
응, 안 해.
Esperanza es mi destinación. Solo estoy,
야.
solo estoy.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진짜. 이거는 존버를 탄다는 얘기야. 그러면 나는 베린인데? 내가 얘네를 어떻게 이겨? 당연히 1kill 하기도 힘들지.
아! 총 좀 나와라, 좀. 좋은 것 좀. 나도 총 먹고서 좀 애들이랑 싸우고 싶다.
아니, 잠깐만 기다려. 전자녀 이거 M 누르고 해야 돼가지고.
가서 주워 먹게 할게. 준성 나만 믿어. 아, 한 입만 하고 올게, 저기서.
이거, 나 원컴이라 M 누르고 해야 돼.
뭐야, 뭐야. 준성! 둘, 둘, 아이!
왜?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저. 4kill만 하면 돼. 야, 쟤네 무슨 류가 같이 다니잖아. 무슨 유치원생도 아니고.
가자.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잠깐만. 잠시만요. 전자녀 아직. 이거야, 이거 키고 해야 돼가지고. 일단 이거 상근이만 죽으면 바로 전자녀 킬게요.
야, 어제 5초 있으면 죽어요. 5초 있으면 죽어요. 아!
아, 이거 해야 돼! 아, 저도 못 먹어! 아, 미션 저도 못 먹어? 미션을 저도 못 먹냐고! 2kill만 하면 되죠, 2kill만!
좋습니다. 우리의
2kill만 하면 되죠, 2kill만!
봤죠?
2kill만 하라고, 2kill만!
방금 꿀잼가? 어?
꿀잼!
아,
아, 이거 전자녀 세팅 했는데? 잘 봐?
나 이래서 오토바이 타기 싫어.
백선아, 이거 뜨지 않아?
되는데?
보이는데?
아니, 보이는 게 아니라 소리가 안 들린대잖아.
전자녀가, 전자녀 지금 하고 있어요. 뭐, 그 전자녀 그 막 말할 때 소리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건데, 초장 눌렀어.
저 위에 봐봐. 저거 밑에.
뭐.
거기 가, 방금. 그 위에.
아, 잠깐, 잠깐.
아니,
아, 잠깐, 아직 쏘지 마! 아직 쏘지 마! 아직 쏘지 마! 봐! 아직 안 했어, 아직.
위에. 그거 봐봐.
너 언제. <laughs> 아, 제발. 채팅 천천히 쳐봐.
말을 써요, 말을.
채팅.
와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진짜.
와, 됐다.
아, 됐다. 10개부터네.
아니다. 아니, 한 개부터로 돼 있다니까?
아, 원래 하나는 안 되나 봐.
하나는 안 되나?
어, 안 되나 봐.
꺼져서 그랬어.
아프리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됐지?
별풍선 선물 테스트입니다.
뭐야?
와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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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했다.
뭐야?
빨리 레디 받으세요, 일단.
아!
콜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전자녀 미션 잘했다.
감사합니다.